리플의 CEO가 예언한 것처럼 리플이 폭발적인 상승을 기록하여 무려 100만원을 넘어설 수 있다는 파격적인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리플의 미래 가능성과 가격 상승 전망도 알려드리고 오늘 영상에서는 최소 30배 정도 상승할 코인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분석가 서준입니다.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예견한 것처럼 리플의 가격이 신고점을 돌파하는 것은 물론 100만원대를 넘어설 가능성이 제시되고 있는데요. 최근 리플랩스가 미국 뉴욕 금융당국으로부터 공식 승인을 받은 리플 기반 스테이블 코인인 RLUSD 출시가 임박한 상황과 도널드 트럼프의 파격적인 암호화폐 관련 정책 및 프로젝트로 볼 수 있죠. 리플의 강세를 이끈 요인은 스테이블 코인인 RLUSD의 출시로 이 소식이 전해지자 리플의 가격이 몇 시간 만에 25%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이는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통해 리플은 상당한 매출을 창출했고 리플의 생태계가 확장되면서 리플의 상승을 이끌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스테이블 코인의 대장 USDT를 발행한 테더사는 올해 상반기 기준 7조 원 이상의 매출을 올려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을 초과하는 실적을 기록했죠. 이처럼 리플의 RLUSD가 리플의 가격 상승을 촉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게다가 트론의 창시자인 저스틴 선이 트위터를 통해 리플랩스의 최고 기술 책임자인 데이비드 슈워츠를 태그하며 RLUSD가 트론 네트워크를 통해 발행될 가능성을 암시하기도 했는데요. 트론은 스테이블 코인 발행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기에 리플과 트론이 함께 급등할 가능성도 있을 겁니다. 또한 스테이블 코인은 디파이 생태계에 자주 활용되는 만큼 리플의 RLUSD 출시가 디파이 확장으로 이어질 것으로 볼 수 있죠. 이와 관련해 도널드 트럼프의 디파이 프로젝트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에이블을 기반으로 구축된다는 점에서 리플의 RLUSD가 트럼프의 디파이 프로젝트와 접점을 지닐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트럼프가 디파이 관련 규제를 완화할 것이라는 전망에 따라 리플의 강세가 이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심지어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트럼프와의 만남을 언급하며 미국 정부와 리플의 밀접한 관계를 암시하기도 했죠. 뿐만 아니라 트럼프가 차기 SEC 위원장으로 친암호화폐 인사인 폴 애킨스를 임명하였고 트럼프는 백악관에서 암호화폐 분야의 crypto czar 직책에 데이비드 삭스를 임명하여 리플에 긍정적인 영향을 불러일으켰죠. 이를 기반으로 암호화폐 분석가 피터 브렌트는 리플의 가격이 지금의 10배에 달하는 33,000원대를 달성할 수 있다는 전망을 제시했습니다. 또 리플의 ETF 출시와 리플랩스의 IPO 추진이라는 호재도 실현될 가능성이 생겼는데요. 리플의 ETF가 출시되면 리플의 가격은 $1,000, 즉 140만원을 넘어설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리플랩스의 IPO 역시 추진될 경우 리플의 가격이 $600, 우리 돈으로 80만원을 돌파할 것이라는 전망을 드러냈죠. 더해서 리플은 실물자산 토큰 RWA 관련 프로젝트인 엘리시아와 협력해 미국채 토큰 상품을 출시하며 화제가 되었는데요. 소식 이후 엘리시아의 가격은 하루 만에 130% 급등했으며 리플의 RWA 관련 프로젝트도 강력한 상승을 일으킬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또한 대형 블록체인 개발업체 카즈랩스는 리플 기반의 AI 도구 개발을 위해 1,400억 원 이상의 자금을 투자할 예정으로 리플이 AI 메타의 강세에도 좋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죠. 그리고 리플의 강세는 밈코인 시장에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특히 아미코인은 최근 고점까지 단기간에 9,300배 이상 폭등했고 드롭코인도 많은 인기를 끌면서 38만 6천배라는 역대급 상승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는 리플의 다양한 호재 소식에다가 리플이 밈코인 열풍에도 합류하면서 신고점을 돌파하는 강력한 상승을 보여줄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리플의 강세를 불러오는 근거로 등장한 디파이, RWA, AI 그리고 밈코인 메타에서 이 세 가지 코인들의 성장 가능성이 주목받고 있기 때문에 이 코인들이 리플과 함께 강력한 상승을 경험하라 기대할 수 있는데요. 이 코인들의 정체를 알려드리기 전에 먼저 해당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며 말씀드리는 내용은 전부 개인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해주시고 모든 투자는 여러분의 판단이며 그로 인한 책임도 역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부분을 인지하고 계셔야 합니다. 그리고 코인 투자는 손실에 대한 위험이 매우 크기 때문에 절대 권장하거나 추천하지 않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썬코인인데요. 썬코인은 최근 단기간에 270% 폭등하면서 신고점을 경신한 메이저 알트코인인 트론 기반의 디파이 플랫폼 코인으로 트론 창시자인 저스틴 선이 주도해서 만들어진 것으로 알려져 있죠. 그리고 최근에 트럼프가 주도하는 디파이 프로젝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저스틴 선이 400억 원 넘는 자금을 투자하고 고문으로 합류해 트론 생태계하고 트럼프의 디파이 플랫폼 사이의 접점이 형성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마침 트럼프가 제시한 목표에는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의 광범위한 사용이 포함되며 썬코인은 현재 트론 기반 스테이블 코인의 USDD를 지원하는 핵심 플랫폼의 역할을 하고 있죠. 또한 저스틴 선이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인 RLUSD가 트론 네트워크에서 발행될 가능성을 언급하며 협력 의사를 드러냈는데요. 트론은 이미 테더 발행량에서 이더리움을 초과한 적이 있고 스테이블 코인 사업이 트론의 성장 동력으로 작용했기에 RLUSD가 발행되면 트론과 함께 썬코인의 상승 가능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트론 기반 밈코인 생성 플랫폼인 썬펌프는 저스틴 선의 발표로 buyback하고 소각에 활용될 예정이며 이는 가격 상승의 요인이 될 수 있는데요. 실제로 저스틴 선이 썬코인에 관한 발표를 한 뒤 썬코인 가격이 단기간에 400% 급등했으며 밈코인 썬도그도 저스틴 선의 관심 덕분인지 출시 이후 7000배 이상 폭등했죠. 이에 따라 트론 기반 밈코인 열풍의 중심인 썬펌프의 수익도 계속 쌓이면서 썬코인의 buyback하고 소각이 지속적으로 발생하여 썬코인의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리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바이코노미인데요. 바이코노미는 여러 자산에 전송하고 결제 방식을 훨씬 빠르고 저렴하게 만드는 프로젝트로 간편한 전송과 저렴한 수수료가 핵심인 RWA 사업에 바이코노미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바이코노미는 미국 최대의 은행 JP모건의 블록체인 플랫폼 오닉스하고 파트너십을 체결해 RWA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죠. 또한 JP모건이 자산 토큰화 파트너로 선정하며 단기간에 120% 급등했던 알트코인 아발란체와도 바이코노미가 자산 토큰화 분야에서 협력 중인데요. 이러한 활동 덕분에 비트코인 ETF를 운용하는 30조 원 규모의 대형 투자사 그레이스케일이 발표한 보고서에도 RWA 관련 코인의 대표 사례로 바이코노미가 언급되기도 했죠. 게다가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가 바이코노미에 투자했으며 블록체인의 투자 기업인 펜부시 캐피탈도 바이코노미에 투자했습니다. 특히 펜부시 캐피털은 바이코노미의 투자 가치를 인정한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으며 이는 바이코노미의 성장 가능성을 뒷받침하죠. 이어서 마지막으로 알아볼 코인은 바로 고트코인인데요. 고트코인은 현재 AI 관련 밈코인의 대표주자로 AI 에이전트 코인 메타를 알리고 관련 코인들의 폭등을 이끈 시초라고 할 수 있죠. 특히 트위터에서 활동하는 AI보 터미널 오브 트루스의 홍보로 주목받았으며 세계 최대의 벤처 투자사인 앤드리슨 호로위츠 설립자 마크 앤드리슨이 터미널 오브 트루스에 5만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기부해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후 고트코인은 바이낸스에 상장되어 단기간에 21만 배라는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했으며 AI 에이전트 코인의 시대를 열었는데요. 이에 마크 앤드리슨은 고트코인이 암호화폐의 새로운 가치 척도를 보여줬다고 평가했고 대형 투자사 DWF랩스의 설립자인 안드레이 그라체프도 고트코인의 장기 강세를 암시했습니다. 또한 바이낸스의 AI 관련 밈코인 보고서에서 고트코인의 대표 사례로 언급되며 고트코인의 인기는 다양한 파생 밈코인들의 탄생과 강세를 이끌었죠. 특히 파트코인은 출시 이후 고점까지 무려 63,000배 상승했으며 액트코인은 바이낸스에 상장되면서 4,300% 급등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AI 관련 밈코인의 인기가 계속되는 만큼 고트코인도 지속적인 주목을 받으며 장기적인 강세를 보여줄 수 있겠죠. 또한 고트코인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밈코인 트레이더하고 대형 암호화폐 투자기관이 대량으로 매집한 것으로도 유명한데요. 바이낸스에서 6,400달러, 즉 900억 원 이상의 수익을 낸 트레이더 나치가 고트코인을 100억 원어치 매수하며 고트코인이 다음 코인 강세장의 주인공이 될 가능성을 언급했죠. 그리고 대형 암호화폐 투자사 윈터뮤트의 코인 지갑에서도 200억 원 상당의 고트코인을 발견했는데요. 이처럼 유명 밈코인 트레이더는 물론 초대형 기관 세력들의 매집으로 고트코인의 위상을 생각해봤을 때 앞으로 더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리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지금 받고 있는 혜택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딱 5초밖에 안 걸립니다. 제가 부탁하는 것을 들어주시면 100% 무료로 제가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바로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오늘 상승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들을 소개해드릴 겁니다. 차트상으로 매수매도 하기 좋은 타점 분석과 남들보다 빠른 고급 정보들을 정리해서 단기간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헤데라 코인도 이날 92원 밑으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헤데라 코인의 전망도 소개해드리면서 목표가도 제시해드렸었죠. 1차 목표가가 312원 부근이었고 2차 목표가가 480원 부근이었는데 2차 목표가 기준으로 420% 가까이 상승을 했죠. 단순히 여러 코인 추천해주고 그중 하나가 올랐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공부하면서 얻은 노하우이기 때문에 정보의 신뢰성 자체가 다릅니다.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제가 말씀드린 정보대로 따라만 오셨더라면 원금 대비 4배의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을 겁니다. 못 믿으시겠다면 우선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보를 받아만 보시고 직접 매수하고 투자하는 것은 저와의 신뢰가 쌓이고 하셔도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있는 경제지표 발표, 시장의 동향 등의 뉴스 등을 알려드리면서 코인의 움직임을 빠르게 캐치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는데 정보만 받으시더라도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제가 영상을 제작하면서 미리 알았던 좋은 정보들을 구독자님들도 같이 공부하시라고 좋은 코인이 나오면 살짝 알려드리고 있는데 아시죠? 제가 10개의 코인을 가져오면 그중 8개의 코인은 항상 크게 상승을 했다는 것을. 코인 투자는 정보력의 싸움입니다. 오랜 경험 끝에 나오는 노하우와 고급 정보들로 구독자님들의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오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은 제 채널을 좀 더 크게 그리고 빠르게 성장시키기 위한 한시적인 이벤트입니다. 제가 이런 혜택을 드리지 않아도 유튜브 채널이 꾸준하게 성장을 한다면 이 모든 정보들은 영상을 통해서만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곳으로 코인 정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정말로 구독을 눌러주신 제 채널의 구독자님이 맞으신지 확인을 하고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제 구독자님인지 확인하는 이유는 제 고급 정보들을 그대로 빼가지고 돈을 벌려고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불법 리딩방이나 정보를 빌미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제가 그런 업자 사기꾼들이 아닌지 확인하고 알려드릴 겁니다. 다 소중한 저희 구독자님들을 보호하는 조치오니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코인 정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라는 좋은 댓글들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림이 뜨기 때문에 제가 구독해 주셨는지 확인을 빠르게 해서 기다리시지 않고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저처럼 100만원으로 3억을 만드는 그날까지 제가 열심히 정보를 날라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